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하우스 나와서 좀 일을 많이 했어요. 모노케로시스 지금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요. 모노를 어저께 많이 가져왔어요. 제가 한 몇 개월 전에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공구하고 우리 또 유튜브 회원님들에게도 공구하고, 예, 밴드에서도 공구하고 해서 심어놨던 아이들을 모두 다 가져갔어요. 그래서 또 섭섭하니까 어저께 제가 모노를 이렇게 또 예쁜 아이들을 많이 가져왔답니다. 그래서 오늘 모노케로시스 금을 분갈이를 많이 했어요. 여기도 하고, 네, 여기도 보면은 얼굴에 이렇게 작은 아이, 네, 이 아이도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고요. 또 여기도 요거는 이제 또 라크분입니다. 라크분에다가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고요. 모노케로시스 금도 이렇게 푸른빛이 적고 금이 강한 아이들은 성장도 조금 더뎌요. 그래서 똑같이 태어났지만 이렇게 아이들 얼굴이 조금 더 작습니다. 작은 아이들은 이렇게 라꾸에다 하나에 심고 좀 작은 화분에 심었고요. 얼굴이 조금 더 큰 이 아이는 살짝 화분이 조금 크죠. 이렇게 이 아이도 라꾸분입니다. 라꾸분에다가 라꾸분 사이즈는 생각보다 이 아이는 볼이 좀 크고 넓은 아이인데, 네, 금이라 여기에다 이렇게 한번 또 심어 봅니다. 자, 마사를 할게요. 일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가지고 계속 영상을 찍었으면 아마 여러분들하고 <laughs> 1시간, 2시간 아마 계속 이야기할 수 있었을 건데요. 일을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 영상을 찍는 건 이렇게 잠깐 찍게 됐답니다. 자, 좀 큼다막한 라꾸에다 심었습니다. 큼다막한 데다. 네, 여러분들 색깔이 잘 보이시나요? 보이게 한번 살짝 한번 기울여 볼까요? 네, 요렇게. 예, 모노금 예쁘죠? 이 다육맘들은 예, 보면은 예쁘다라는 표현을 그냥 아주 달고 있습니다. 실제 예쁘고요. <laughs> 실제 예쁘고 예쁘다라는 표현은 늘 달고 있답니다. 예, 그만큼 우리 마음도 행복하겠죠. 모노금은 다른 금보다 예, 크는 게 조금 무난한 편이고요. 이렇게 금이 많은 아이들은 성장은 조금 늦지만 또 대신 이렇게 아름다움을 갖고 있고요. 모노금은 약간의 금이 좀 덜 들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아이도 지금 금은 잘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금이 좀 덜 들은 아이 같은 경우는요, 조금 웃자람을 유도해서 키워 가지고 적심을 해서 밑에 자구를 내는 것도 한 방법인데요. 자, 여기 이 아이는 요번 파트가 아니고 지난번에 들어왔던 모노케로시스 금이고요.
제가 커팅을 해서 민머리 부분을 여기에 심은 아이고요. 또 밑에 모주 부분은 누가 달라 그래갖고 우리 키핑장에서 가져갔는데 요 윗머리를 심었는데 어쩜 여기서도 이렇게 새로운 자구가 또 나왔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런데 요 나오는 요 자구도 금이 얼마나 잘 들었는지요. 보이실까요? 네, 이렇게 제가 새로 나오는 자구들을 보여드리죠. 예, 이렇게 금이 쏙쏙쏙쏙 나와요. 근데 모노가 대체적으로 키우기가 조금 무난한 편이고 잘 크는 종류고요. 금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조금 덜 나온다 그러면 이 아이를 한 번씩 적심을 해 주시면 밑에서 나오는 금이 좀 더 강하게 나올 수 있다고 그래요. 근데 모든 금이 그렇지는 않다고 그러시네요. 또 어떤 아이들은 이렇게 금을 발현하려고 적심을 하는데 절대 금이 나오지 않고 무지만 나온답니다. 근데 모노케로시스 금은 적심을 했을 때 좀 더 금이 잘 나온다 그래서 제가 이 아이는 적심을 한번 했던 아이고요. 요렇게 나왔습니다. 네, 언제 했을까요? 날짜를 적어 놓질 않았네요. 이런. 네, 날짜를 안 적어, 이래서 날짜를 적어 놔야 되는데, 아무튼 요렇게 금이 요렇게 나오고 밑에 또 자구가 하나에 또 이렇게 나오고요. 그 옆에도 보니까 여기에도 지금 자구가 하나가 또 나올 것 같아요. 네, 봄입니다. 예, 모든 만물이 성장하고 싹트고 움트는 역시 봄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적심했던 모노케로시스 금, 많이 컸네요. 그 다음에 자, 이 아이들은 오늘 계속 제가 분갈이를 해주고 있는 아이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분갈이. 흙은요, 우리 지금 일반 배합토 쓰시는 거 같은 비율로 쓰시면 됩니다. 저는 하우스기 때문에 상토 3, 네, 나머지 마사와 또 우리 뭐 녹조토, 조곡토, 그 다음에 우리 그 산야초, 강모래 이런 걸 합쳐서 7입니다. 네, 그 중에 3이 상토 비율인데요. 이 모노케로시스 금은 그렇게 무르거나 햇볕에 약하거나 그렇지 않고 대체적으로 건강하게 잘 크는 아이라 무난하게 키우실 수 있고요. 물도 뭐 그렇게 약하거나 나쁘지 않습니다. 물도 적당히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또 하나의 한번 심어 볼게요. 자, 오늘은 요 모노케로시스 색감이 푸른색과 노란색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이렇게 예쁜 복륜이죠. 그래서 이 아이는 요 파란 화분에다가, 예, 이 아이도 지금 라꾸분이고요. 파란 분에다 한번 또 심어 보겠습니다.
자, 흙을 많이 털어주지 않을 거예요. 가는 뿌리라 그대로 얹어 놓고요. 한번 심어 봅니다. 네, 제가 일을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밑에 깔만 깔고 굵은 마사 넣고 배합토도 적당히 이렇게 배분을 해 놓고 영상을 켰답니다. 네, 모노케로시스는 흙배합은 3대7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물은 다른 다육이 줄 때 같이 2주 또는 3주에 한 번 정도 주시면 되고요. 병충해는 깍지가 가끔 끼는 경우가 있는데요. 모노는 깍지가 끼면은 여기 생장점 있는 부분에 깍지가 끼는 게 보이거든요. 그럴 때 같이 약을 한번 주시면 됩니다. 또 살균 살충제를 봄에 다른 다육이들 줄 때 그냥 묻어서 한번 주시면 별 까다름 없이 무난하게 잘 커주는 그런 다육입니다. 모노가 조금 다른 금에 비해서는 야물다 그럴까요? 좀 단단하고 강한 아이입니다. 네, 잘 크는 편이고요. 네, 무탈합니다. 별로 방울복랑금처럼 잎장이 떨구거나 이렇게 속을 썩이는 <laughs> 그런 일은 없는 다육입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 네, 잘 어울리나요? 네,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네, 사이즈는 그닥 크지 않은데 야무지게 단단하게 크고요. 저는 모노케로시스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금종자를 좀 좋아하긴 하는데 그 중에 여기 모노는 하나하나가 얼굴이 다 달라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이 아이는 또 다르죠. 네, 얼굴 모습이 또 다르고요. 또 이 아이 또 다릅니다. 이렇게 네, 화려하고요. 물이 들면은 요 노란 라인 외곽으로 빨간 라인이 아주 화려하게 물이 드는 예쁜 아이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노가 지금 벌써 4개를 분갈이를 했고요. 요 두 아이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요걸 다 분갈이 하다 보면 시간이 또 너무 걸리니까 모노 하나에는 이렇게 두 아이는 빼놓고 여기는 지금 다른 아이 하나 분갈이를 해볼게요. 제가 어저께 갖고 온, 예, 어저께 제가 새로 신상을 많이 들여왔는데 신상 데려온 중에 이 아이는 패러독스 금입니다. 네, 패러독스 금. 제가 금종을 좋아하다 보니까 낯선 아이, 새로운 아이, 못 보던 아이만 보면 일단 호기심이 발동을 해서 데려오거든요.
자, 이렇게 뿌리가 닿는 부분일 때는 될 수 있으면 굵은 마사보다는 그 중에서도 약간 부드러운 흙이 있는 쪽을 넣어주려고 하죠. 네, 뿌리가 가는 쪽은 이렇게 해서 한번 봅니다. 자, 패러독스 금이고요. 워낙에 가느다란 실뿌리라 네, 그대로 그냥 편안하게 펴서 앉혀줍니다. 자, 패러독스 금이고요. 요 패러독스 금은 동미인하고 녹이 드는 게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들어오네요. 제가 동미인도 이렇게 심어서 키우고 있는데 요 아이 해놓고 동미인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동미인하고 느낌이 좀 많이 비슷한데, 자, 이렇게 심고, 자, 마사토로 마무리 해봅니다. 자, 패러독스 금이고요. 자, 이렇게 핑크핑크한 벚꽃무늬 요 칼라에 네, 락고분에다가 패러독스, 동미인하고 닮아서 동미인이라고 하려고 합니다. 패러독스 금을 이렇게 분갈이 한번 해봤답니다. 자, 패러독스 금입니다. 패러독스 금. 자, 이름표는, 날짜를 한번 써야 되겠죠? 날짜를 안 써주니까, 조금 3월 25일. 이렇게 해주면 나중에 이 날짜에서부터 성장은 얼마나 했는지, 또 분갈이는 언제쯤 해줘야 되는지, 이런 걸 알 수 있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날짜를 써주면 훨씬 좋은데, 네, 깜빡깜빡하고 바쁘니까 잊어버리고 그런답니다. 제가 동미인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있는 아이들은 동미인금입니다. 동미인금. 자, 이 아이 치우고 볼게요. 자, 이 아이 동미인금인데 아직 애기애기하죠. 예, 금이 많이 든 쪽은 이렇게 핑크빛 물이 들었고요. 자, 이 아이도 동미인금입니다. 예, 느낌이 비슷하죠. 패러독스 금이나.
네, 패러독스 금이나 동미인 금이나 느낌이 조금 비슷해요. 근데 지금 이 아이들은 여기 와서 햇볕에서 지금 저렇게 물이 들어서, 예, 금이 있는 노란 부분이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고요. 자, 이 아이는 좀 전에 분갈이한 모노케로시스 금입니다. 아, 푸른빛 낙구하고 참 잘 어울리고요. 자, 이 아이는 푸른빛의 패러독스 금인데, 이 패러독스 금의 색깔과, 예, 몸의 몸빛 색깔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핑크빛 라꾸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예쁘죠? 자, 이쪽에는 좀 더 짙은 녹색의 이렇게 깜찍한 낙구분인데요. 여기에다가는 동미인 이렇게 작은 애기를 심었고요. 이 아이들은 지금 뿌리를 내려서 자리 잡은 지가 한참 됐죠. 뽑히지 않는 아이들. 예, 이렇게, 예, 동미인금, 패러독스금, 그 다음에 모노케로시스금. 오늘은 금 아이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앉혀봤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금 아이들 분갈이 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